문재인을 구속하라. 방역 실패, 접종 실패. 문재인은 사퇴하라. 안녕하세요. 우양우 티비입니다. 지금 이 무능 정부에서 화이자 백신 이백만 명 추가 도입해서 숨통이 트였다고 자랑질합니다. 또 구천구백만 명 분 확보, 백신 확보했다고 자랑질을 합니다. 중요한 건 언제 들여오느냐죠. 작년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거짓말을 했습니까? 전 국민의 이, 삼 퍼센트 접종률. 이스라엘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한 바퀴 다 돌고서 두 번째 돌고 있습니다. 또 집단 면역이 형성됐습니다. 마스크를 안 쓰는 나라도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삼 퍼센트 정도의 접종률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물량이 어쩌고저쩌고 거짓말하지 말고 지금까지 계속 거짓말 해왔는데 언제 들여오냐? 그 날짜를 밝혀야겠죠. 두 번째, 언제 접종을 해줄 거냐? 그 일정표도 밝혀야죠. 계속 거짓말만 해왔습니다. 온 국민이 전부 코로나 감염되고 중국 폐렴 확진된 다음에 또는 수많은 사람이 사망한 다음에 백신 들여오고 접종하면 무엇하겠습니까? 시기가 중요하죠. 또 국내에 있는 현재 백신 백칠십오만 회분 하루 이틀이면 접종 끝납니다. 또 삼, 상반기까지, 상반기는 유월 삼십일까지를 상반기로 합니다. 상반기까지 오백이십오만 회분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현재 있는 거하고 유월 삼십일까지 들어오는 물량을 합쳐봤자 다 세면은 전부 다 마치고 끝입니다. 그러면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칠십 일 정도 남은 기간 동안에 닷새만 마치고 나머지는 찔끔찔끔 뭐합니까? 결국 지금처럼 이만, 십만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쪼개가면서 접종을 할 것입니다. 언제 들여오냐? 언제 국민한테 접종을 할 거냐? 그걸 밝혀라. 문재인을 구속해야 합니다. 문재인을 퇴진시켜야 합니다. 코로나 컨트롤타워, 백신 컨트롤타워, 접종 컨트롤타워 누구입니까? 이 정권은 외교력도 부족합니다. 세계적인 왕따, 다른 나라에 남아도는 백신 물량 협상해서 들여와야 합니다. 지금 백신을 접종을 거의 다 마친 나라는 남아도는 물량을 가까운 나라한테 주겠다고 합니다. 거기에 물론 한국은 지금 제외되고 있습니다. 왜? 친중, 친러, 종북, 사회주의와 친밀하게 지내고 자유민주주의와 거리를 두는 한미동맹을 파괴하고 있는 이런 나라한테 누가 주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을 합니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방역 실패, 접종 실패, 문재인은 사퇴하라. 우양우티비 방송 접겠습니다.